안녕하십니까, 잘컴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드디어 출시된 RTX 삼공팔공 Ti ASUS 제품의 TUF 삼공팔공 Ti와 ROG STRIX 삼공팔공 Ti입니다. 이번 삼천 번대에서 분위기가 제일 뜨거웠던 ASUS 제품들인데 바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삼공팔공 Ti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언박싱에 크게 의미가 없어요. 삼공팔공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냥 보면은 TUF랑 거의 뭐 똑같아. 누가 누군지 몰라, 이 이름만 없으면. 팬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 backplate 딱 달려있고 여기 빵꾸 하나 뚫려있고, 단자 같은 경우에는 디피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전원은 팔 플러스 팔 핀, 팔 핀 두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외관 이렇게 한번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삼공팔공 Ti는 외관이 똑같기 때문에 외관보다는 이제 성능 테스트가 의미가 있죠. TUF unboxing은 이렇게 끝. 자, 바로 ROG STRIX 삼공팔공 Ti 한번 언박싱 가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구상품에 이게 뭐죠? 자가 들어있습니다. 함정카드 발동! 짜잔. 스트릭스가 진짜 생긴 건 졸라 이쁘게 생겼는데 사실 이것도 크게 얘기할 거 없습니다. 팔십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냥. 자, 쓰리 팬. 어? 얘 뭐야? 얘는 전원핀 팔 핀, 팔 핀, 팔 핀 들어간다. backplate 있고 똑같이 여기 빵꾸나 있고 디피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자, 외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거 꽂아서 딱 불빛까지 나오면 진짜 이쁜데 딱 봐도 비싸 보이잖아. 제일 중요한 거는 성능과 가격인데 가격은 아직 모르니까 성능 테스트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정카드 발동! 성능 테스트 가기 전에 삼공팔공과 구십과 팔십 Ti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냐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뭐 CUDA 코어 개수를 봤을 때 삼공팔공보다 삼공팔공 Ti가 한 천오백 개 정도가 많아져서 만 이백사십 정도가 이제 기준으로 잡히고, 삼공구공 같은 경우에는 만 사백 대이기 때문에 팔십 Ti CUDA 코어가 이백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팔십과 팔십 Ti는 천오백 정도 차이 나니까 CUDA 코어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제일 중요한 성능 테스트를 바로 해보고 오겠습니다.
성능 테스트를 이렇게 맞춰봤는데 예상했던 결과처럼 게임마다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삼공팔공 Ti가 구십보다 아주 근소한 차이지만 프레임이 조금이라도 더 높게 나오는 게임들이 있었고, 또 어떤 특정 게임에서는 삼공팔공 Ti보다는 구십이 프레임이 조금 더 높게 나오기도 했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삼공팔공 Ti는 진짜 확실히 물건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게이머들과 일반 유저분들이 원할 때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고 가격도 괜찮고 이렇게 되면 다 좋은 거니까 좀 삼공팔공 Ti만큼이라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플러스로 삼공칠공 Ti도 그렇게 되기를 기원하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